어,
어?
음, 승리 삼 대 삼 대
나갔어.
이야.
가자. 삼 대.
아유, 브리핑하기 편하겠네요.
뭐,
또 이 층 같은데? 세임이다, 아까랑.
아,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그죠? 아.
나만 무서워요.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깜짝이야.
Insertion in ten seconds.
어디야? 아, 들켰나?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깜짝이야.
오케이.
이번 한번 이겨봅시다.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멋지야. 안 돼, 내 드론. 나 나름 열심히 찍고 다녔어.
오케이. 어, 뒤졌다.
근데 카베이라 아니었나? 있을라나? 왜?
외부?
어그로 나오는데?
어,
외부 죽였어.
나이스.
이제부터 시작이야, 우리는.
그럼요, 그럼요.
어, 외부에 또 나왔는데? 내 위에 있다.
카메라, 카메라.
카베이라.
잡아, 잡아.
다시 들어갔,
어딨어?
일 층에 겁나 조심해.
다시 들어갔어. 아, 바로 있네. 일 층.
오케이.
나 내 쪽에 있어.
아, 얘고. 나 반대로 돌아서 가야겠다.
카베이라 좀 무서워.
어, 내 쪽, 내 쪽인데. 아, 너, 너구나.
저거 어그로다.
아, 카베 여기요?
카베 컷.
이거
나이스.
어이구, 깜짝이야.
아, 드론 다 죽었구나.
Op four last stop standing.
왼쪽 컷?
Nice.
아, planting?
오케이.
그 시계가 발각되는구만.
그냥 놀래라. 저런.
어.
컷.
<laughs> 와.
예.
야, 손대우.
와.
야, 이걸 이기네. 이번엔 다 잘해줬잖아.
야.
<laughs> 나도.
<laughs> 개웃겨.
<laughs> 다 따라해.
아.
와, 마지막까지 진짜 잘했다.
You're about to get scanned. Starting the timer.
아이고.
응?
말보다는 행동이지.
거기 있어? 있어서 보고 있는 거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아니, 아니, 너 말고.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이야.
방, 방패 소리 나네.
제 쪽에 세 명, 하나 눕혔어요. 히바나, 히바나 다운.
아,
방패병에 히바나 다운.
아, 안 돼, 방패.
Enemy scan inbound.
아마 히바나는 살았을 듯.
Starting your timer.
아, 나 드론 감지했어.
일단 애쉬 끝. 애쉬는
애쉬 쪽에 히바나도 같이 있을걸요?
일단 애쉬는 죽였거든요.
네. 방패병 옆에 애쉬 있나 보다. 저 애쉬란다. 히바나 있나 보다.
죽였어요.
히바나 컷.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실험님 히바나 잡으신 듯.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어, 뭐야, 아군, 아군 뭐야, 아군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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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 아군, 아군 미안해.
옆에, 옆에?
네, 거기, 거기, 그쪽에.
아, 안 보였어. 안 보여.
네, 나이스 다운.
여기 아직 있는 것 같은데.
One op four remaining.
아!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라스트 방패병인가?
아, 뒤에 있었잖아!
아닌가?
아,
뭐야, 저거.
Op four eliminated.
아까워.
Mission successful.
아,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구나.
맞아, 맞아.
아, 아니, 나 발자국 소리가 계속 나길래 어디서 나나 했더니 <laughs> 바로 내 뒤였어.
<laughs> 나도.
짜짜잔. <laughs>
어, 어, 카베 여기 있다. 카베 일 층에. 아, 신문.
일단 카페 하나가 갑니다.
안 돼! 아군까지 죽여버렸어.
<laughs> 땡스래. <laughs>
미안. 하지만 신문당하는 널 두고 볼 순 없었어. 위에서?
드론 저거밖에 없네.
봐봐. 제 드론을 끈다.
Fifteen seconds.
아, nice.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Nice.
<clears throat> 어? 아, 나왔구나, 너 이미. 그래.
아, 나 근데 방패도 안 끼고 뭐 했대?
근데 어떻게 잡았대?
그러게. 쟤네가 날 못 봐. 어? 내 쪽에서 누가 나와. 들려, 들려와.
나이스.
One Op four remaining.
발키리가, <laughs> 아, 발키리란다. 뭐 하나 컨댔는데?
잘했음 잘했어.
아, 엘라 또 때렸다. 미안.
라스트 예거.
오, 오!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One friendly operator.
아깝다.